안 내면 진다.
안녕하십니까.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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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성공하겠습니다. 배틀 스타트!
스타트!
오, 아, 성모님 저희 지금 배틀 진짜 오랜만에 해보잖아요.
아, 그쵸.
제가 그 사이에 실력이 엄청 늘었어요.
맨날 지시던데. <laughs> 아,
<laughs> 헤어 일단 스톤 격투 에너지 딱 붙이면서 풍선도 붙여주고 끝입니다.
그럼 한 장 뽑을게요. 킥볼 사용할게요. 자시안 V.
오!
여기서 풍선, 저도 풍선 붙이고 바로 크로벳 V 특성 사용할게요. 3장이니까 저도 3장. 그래서 개굴닌자, 찬란한 개굴닌자 특성 숨겨진 수단으로 에너지 한 장 버리고 2장 뽑을게요. 자, 하이퍼볼로 오리진 디아루가 V하고 하이퍼볼 trash 할게요.
오리진 디아루가 V를 가져왔는데 바로 trash 하신다고요?
전 뮤 가져오고 바로 뮤 벤치에 내려놓을게요. 그리고 풍선 효과로 후퇴 에너지가 0이기 때문에 후퇴해서 바로 뮤 특성 이상한 꼬리 사용할게요.
이상.
킥볼 가져올게요. 킥볼 보스의 지령 trash.
네.
여기서 자시안 V 가져오고 특성 불후의 검 사용할게요. 위에서 3장을 뽑고 거기 에너지가 있으면 붙일 수 있어요. 차례 마칠게요.
<laughs> 없군요.
<laughs>
한 장 뽑겠습니다.
네.
저 일단 프테라 V스타 진화하고요. 그리고 저는 과감하게 박사의 연구를 사용하겠습니다. 프테라 V 한 장 더 내려놓고 이벨타르도 내려놓고 스타디움 예지호수도 내려놓겠습니다.
오, 이거 새로 나온 카드 아니었나?
호호호. 그리고 하이퍼볼 사용하겠습니다.
네.
비버통 데려오겠습니다.
오.
그리고 크로벳 V 사용하겠습니다. <laughs> 어떡해요? 저 진짜 너무 잘하죠? 붙이고 하이퍼볼 또 사용하겠습니다. 밀탱크 데려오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후퇴를 해서 테라 V스타가 나가는데 어? 일하는 앞니를 안 썼네요? 구열벨트 이거 붙여야겠다. 그러면 일단 시작은 에인션트 스타 사용하겠습니다.
괜찮으시겠어요?
왜요?
아, 뭐 원하시는 대로 하세요.
에인션트 스타 쓰면은 이제 불효의 검 못 써요.
네, 괜찮아요.
쓰겠습니다. 에인션트 스타 사용해서 불효의 검 못 쓰십니다.
제 차례니까 뽑을게요. 트레킹 슈즈 사용할게요.
아,
너무 고민되는데 가져올게요. 자, 여기서 이상한 꼬리 사용할게요. 6장 오고 에너지 전송 가져올게요.
오,
그리고 바로 에너지 전송 사용할게요.
오,
기본 강철 에너지 가져오겠습니다. 숨겨진 수단 사용할게요. 태주련사 사용할게요.
네.
포켓몬 교체하고 3장 뽑을 수 있어요. 아, 이게 왜 안 나오지? 트레킹 슈즈 사용할게요. 크로벳 V trash 할게요.
제가 에인션트 스타 써가지고 지금 크로벳 V 못 쓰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조용히 하세요.
<laughs> 오,
패스네트 사용할게요. 뮤 앞에 나갈게요. 찬란한 개굴닌자 내려놓고 특성 숨겨진 수단.
와.
제발! 아, 자신한테 에너지 붙이고 차례 마칠게요.
아, 에인션트 스타 쓰기 잘했다.
아,
지금 불효의 검도 못 쓰고 아무것도 못하고. 오늘 제가 챔피언 이깁니다. 한 장 뽑겠습니다. 에너지 하나 붙여보고요. 하이퍼볼 사용하겠습니다. 테라 V스타 데려올게요.
오늘 왜 이렇게 잘하세요?
아, 진화.
맨날 지기만 하던데.
<laughs> 제가 오늘 성모님 이기려고 숨겨왔던 거예요, 제 실력을.
그럴 리가 없어.
<laughs> 그리고 마지막 한 장은 <laughs> 짜잔 V 보스의 지령으로 데려올게요.
아, 설마.
와, 내가 오늘 진짜 이기나? 일단 일하는 앞니 로스트 다이브 240에 250 데미지로 자시안 V 기절시키겠습니다. Prize 2장.
로스트 3장 보내셔야죠.
아유, 그럼요, 그럼요.
뮤 나갈게요. 이상한 꼬리 사용할게요. 하이퍼볼 가져오고 숨겨진 수단 사용할게요.
와, 패 진짜 많네요. 손에 들고 있는 거 덱인 줄 알았어요.
세이버리 사용할게요. 일단 제가 먼저 3장 뽑고 김포코님 이제 벤치 3장으로 줄여주시면 돼요.
이벨타르 trash 하겠습니다.
아, 왜?
<laughs> 왜요? 그럼 뭐 비버통 trash 하길 원하셨어요? 제가 그렇게 바보는 아니에요.
그리고 후회하게 만들어드릴게요. 메탈 소서 3장 사용할게요.
오, 와, 뭐예요? <laughs>
자시안 V한테 강철 에너지 3장 붙이고 패에서 에너지 붙이고 자시안 V스타로 진화할게요.
어머, <gasps> 나왔다.
아, 이거 아직이에요.
네?
회수네트 회수하고 저도 이번 턴에 V스타 또 스타 V스타로 310, 이제 마이너스 40이니까 270으로 기절.
아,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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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도 prize 2장 가져올게요.
한 장 뽑겠습니다.
네.
저 일단 크래쉬 해머 갑니다. 제가 또 김안면 아니겠습니까? <laughs> 간다!
김뒷면이잖아요.
야! 아! 와, 오늘 너무 잘 풀려. 일단 에너지 하나 없앴고 프테라 V 내려놓고요. 퀵볼 사용하겠습니다. 이 타이밍에 찬란 루차볼 이거 하나 자랑하고 그다음에 박사의 연구 사용하겠습니다.
오.
일단은 스톤 격투 에너지 하나 붙이고 풍선 붙이고 폴로 하이퍼볼 trash하고 안 가져오겠습니다. 그다음에 일하는 앞니 비버통 후퇴하고 밀탱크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차례를 마치겠습니다.
뽑을게요. 보스의 지령 사용할게요.
아! <laughs> 잠깐만. 아니, 얘죠?
아, 예요, 예.
아, 얘죠?
예요, 예. 아는 사람이. 그리고 크로벳한테 강철 에너지 붙일게요. 그리고 숨겨진 수단 트레이닝 코트, 그리고 트레이닝 코트 효과로 강철 에너지 회수할게요.
어? 아이.
그리고 희수의 헤비볼 사용할게요.
아, 이거 그래 봐도 별거 없었잖아요.
안 가져올게요. 아, 브레이크 엣지로 200 데미지.
<laughs>
근데 스톤 격투 에너지에 의해서 180 데미지.
200. 오케이.
차례 마칠게요.
한 장 뽑겠습니다. 일단 스톤 격투 에너지. 어쩔 수 없다, 말이.
아, 잠깐만.
그리고 로스트 다이브 사용해서 240 데미지를 주겠습니다. 아, 이게 아닌데.
아, 이거.
어?
덱도
덱이 다 어디 갔지?
저 뽑을게요. 아이고, 트레킹 슈즈 사용할게요. 가져오고 세조련사 사용할게요. 3장 뽑을게요. 퀵볼 덱 좀 줄여볼까? 뮤 가져올게요. 이상한 꼬리 사용할게요. 회수네트 가져올게요. 줄여도 줄여도 김포코님은 못 쫓아가요.
<laughs>
아쉬우니까 더 뽑을게요. 숨겨진 수단 사용해서 2장. 저 그냥 크로벳한테 강철 에너지
아, 크로벳한테 왜 자꾸 붙이세요?
내려놓고 브레이크 엣지로 200 데미지 180에 160. 그래도 기절이네. Prize 2장 가져올게요.
덱을 한 장 뽑을게요. 이번 턴에 제가 prize 4장을 가져오면 이기는 거죠.
아, 그쵸.
<laughs>
김포코님이라면 보여주셔야죠.
더블 터보 에너지 붙이고
뭐 이게 뚫어져라 봐봤자 안 하는 건 없어요.
아, 그러면 저는 이제 마지막 발악을 하겠습니다. 사선 뜨리기 해서 더블 터보 때문에 50이에요.
그래도 기절은 하네요.
Prize 2장.
아, 그러면 저는 뮤 나가서 뽑을게요. 에너지 전송 사용할게요. 아니 그래도 끝까지 해야 되니까. 기본 강철 에너지 가져올게요.
하나.
이상한 꼬리 사용할게요. 저 딱 덱이 6장이에요. 저 트레킹 슈즈 가져올게요.
아, 왜 자꾸 써요? 빨리 끝내요.
하이퍼볼 이거 trash하고 한 장 더 가져올게요. 숨겨진 수단 사용할게요. 저 드디어 멋있는 장면 보여줄 수 있게 됐어요.
뭔데요?
수철 사용할게요. 자기 trash에 있는 기본 포켓몬하고 기본 포켓몬이랑 바꿀 수 있어요. 자시안 V 이렇게 바꾸고 바로 메탈 소서 사용할게요.
와. 아, 설마.
지고 아까 그 원래 있었던 거니까 진화는 또 바로 가능해요.
와.
진화하고 회수네트. 자, 이렇게 나와서 끝까지 멋있고 재밌는 모습 보여줘야죠. 뮤 4장 깔게요.
<laughs> 이게 뭐예요?
자, 이제 마무리 브레이크 엣지로 200 데미지. 효과 무시해서 기절에다가 prize 한 장 가져올게요. 자,
그러면 일단 누구 나가긴 나가야 되죠? 그리고
이제 카드 뽑으시면 되는데, 어? 카드가 없네?
아이, 끝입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아, 오늘 챔피언 이기는 줄 알았는데.
자시안 앞에서 어림도 없다니까요. 다음에 또 도전하세요.
아, 오늘은 꼭 이기는 줄 알았는데 또 졌어.